자, 벡터의 크기는, 벡터의 이제 절대값 크기는 각 성분의 제곱의 루트를 시키면 실제 벡터의 크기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만약 크기를 안다면, 크기를 안다면 각각의 성분은 어떻게 구하느냐? 성분은 이 X축과 벡터와의 각이 있다면 그 각이 알파가 되고, Y축과 그 A 벡터의 이 벡터와 이루는 각 B가 있고, Z축과 A 벡터가 가지는 축이 Y 있다면 이제 코사인 알파면 바로 이제 X 성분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A가 있다면, A라는 벡터가 있다면 이 벡터가 벡터에 이제 코사인 이 벡터와 이제 이 실제 벡터와 이 코사인 X축과의 사이에 이제 이 각이 생기겠죠. 그죠? 우리가 볼 때는 이게 90도가 넘는 걸로 보이지만 이제 입체적으로 보게 되면, 입체적으로 보면 이제 몇 도인지는 뭐 다르게 보일 수 있겠죠. 그죠? 여기 중간으로 봤을 때 여기 만약 여기 대각선이기 때문에 대각선 각도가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그 각도로 곱하면 코사인 알파면 X 성분이 되는 거고, Y 성분과 이루는 각 코사인 베타 값을 구하면 이제 Y가 나오죠. 이거 뭐 당연히 이제 평면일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해하기 쉬운데, 이 성분이 있다면 이게 이제 X 성분이라고 하고 Y 성분이라고 하면, 자, 이 각이 있죠. X 성분과 이루는 각, 이게 뭡니까? 이게 이 값이 바로 코사인 A라는 크기가 있으면 코사인 여기 알파면 코사인 알파 A 곱하기 코사인 알파 하면 뭡니까? 이 값이 나오겠죠. 이 값이 X 성분 AX가 나오겠죠. 그죠? AX. 자, 당연히 코사인 알파는 A 코사인 알파면 AX가 되겠죠. 우리가 수학을 또 어려워하는 친구들 있으니까 한번 보면, 이제 A 코사인 알파라는 게 뭐예요? 코사인 알파는 이게 빗변분의 밑변이죠. 그죠? 그러니까 A분의 AX죠. AX. 우리는 A도 알고 코사인 알파도 안다면 A가 여기 간 게 바로 A 코사인 알파는 AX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코사인 각이 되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 베타 그 이제 코사인 알파의 제곱과 베타의 제곱과 y의 제곱하면 당연히 이제 1이 되겠죠. 1. 1. 예, 코사인 알파 베타 제곱. 이 코사인 알파 베타 y가 뭡니까? 어떤 1의 크기가 코사인 이 사인이라 하는 1의 크기가 어느 방향으로 갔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이 값이 나오겠죠. 이 단위 벡터하고 크기가 똑같습니다. 단위 벡터와 똑같겠죠. 그죠? 크기가 1인데 어느 각도로 갔느냐. 만약 크기가 1인데 전부 다 어떻게 되겠어요? 뭐 만약 Y 방향으로만 가 있다 그러면 나머지 방향은 전부 다 0이 되겠죠. 그죠? 0. 크기가 1인 거죠. 그러니까 요거 하면 요거는 크기가 1인 게 되는 것이고, 이제 방향을 나타내는 성분이다, 그죠? 자, 또 이제 보면 법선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법선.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보면 접선이 있고 접선이 있고 법선이 있죠. 그죠? 원이 있다면 우리가 접선이라는 것은 원이 뭐 여기에 수직인 이 방향 이제 요 점에서는 접선이 되는 거죠. 접선. 그럼 법선은 뭐냐면 법선은 어떤 그 평면에서 수직 방향이에요. 이 그림상으로 이렇게 되는데 이 원의 평면을 옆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쪽으로 보이겠죠. 그죠? 그러면 이게 수직으로 올라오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법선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도 나중에 법선 방향으로 작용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우리가 할 때 법선 방향에 대한 것을 이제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벡터의 합과 차는 어떻게 되느냐? 벡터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다면 각각 이제 X 성분이 얼마, Y 성분이 얼마, Z 성분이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 그또 B 벡터도 I 성분이 얼마, Z 성분이 얼마, K 성분이 얼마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A와 B 두 벡터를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 벡터를 이렇게 더할 건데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같은 성분끼리만 더하면 됩니다. 같은 성분끼리. 같은 이 성분과 이 성분, I 성분은 I 성분끼리, J 성분은 J 성분끼리 더하면 되고, K 성분은 K 성분끼리 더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더하면 됩니다.
이제 벡터의 차는 A에서 B를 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성분끼리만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면 되겠죠. 그래서 벡터는 이제 벡터의 합은 합과 차는 이제 교환 법칙하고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뭐 같은 성분끼리만 더하고 하니까 뭐 B를 먼저 더하든지 A를 먼저 더하든지 아무 상관없이 같이 동작되겠, 저기 같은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결합 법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같은 성분끼리만 더하니까 뭐 A, B를 먼저 더하고 나중에 C를 더하나, B, C를 먼저 더하고 A를 나중에 더하나, 결과는 똑같게 되겠죠. 그래서 벡터의 합과 차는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스칼라곱. 스칼라곱은 어떻게 되느냐? 스칼라곱은 이제 A와 B를 이제 곱하는 거죠. A와 B를 곱하면 어떻게 되느냐? A와 B를 곱하면 그 결과는 A, B가 이제 방향이 이제 다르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A와 B의 방향이, A와 B의 방향이 다르다. A 방향, B 방향 이렇게 있다면 A와 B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B를 기준으로 하든지 A를 기준으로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크기는 어떻게 된다면 A와 B 이루는 각으로 같은 성분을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그죠? 이게 만약에 B고 이게 B고 이게 A라면 A를 B의 성분으로 구하면 이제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코사인 세타 값 하면 이제 요 값이 되겠죠. 그럼 이 값과 이 값을 그냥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어떤 크기가 나오겠죠. 그죠? 물론 다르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A와 B가 이렇게 있는데, A 곱하기 B와 A의 각을 이루고 있으니까 이 코사인 성분이 이제 나오겠죠. 그죠? 이런 성분이 나옵니다. 여기서 출발하면 이렇게, 이런 성분이 나오겠죠. 그죠? 이런 성분이 나오겠죠. 이런 성 B는 A를 기준으로. 그러면 이 A와 이 B의 코사인 세타 성분, 이 성분, B의 코사인 세타. A와 이걸 곱한 거나 B와 이걸 곱한 거나 똑같아요. 어차피 똑같죠. 그죠? 똑같은. 요걸 우리는 이제 A dot B, 예, 여기 dot가 나오고 A dot B라고 그러고 AB의 내적이라고 그럽니다. AB의 스칼라 곱이라고 그러죠. 그 두 개 곱하면 이제 크기만 나오는 거죠. 이제 방향 성분은 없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이 A와 B의 벡터를 이제 dot product를 한다는 거죠. 곱을 하는데 내적으로 곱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X 성분은 X 성분끼리 곱해야 되겠죠. X 성분과 X 성분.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이제 X와 여기 I와 J와 K는 90도 차이가 있죠. 그래서 코사인 90도는 0이잖아요. 0. 코사인 90도는 0이기 때문에 I와 원래 곱하면 여기 보면 IAX와 B, I, BX도 곱하고 여기 또 여기 곱하고 이것도 여기 곱하고 이렇게 곱해야 되는데, 그렇게 곱해봐야 IJ 곱하면 이거는 90도이기 때문에 무조건 0이에요. 0이죠. 0. 다 0입니다. 0. JK 마찬가지로 다 0입니다. 0. 뭐만 남느냐? 뭐만 II, JJ, K, K만 남죠. 나머지는 다 0입니다. 이거는 이제 무조건 0이 되니까 같은 성분끼리만 곱하는 그런 경우만 경우에 이제 값이 나오겠죠. 이렇게 값이 나오면 이 값은 어떤 값이냐? 이 값은 이제 스칼라 양의 크기예요. 크기. 어떤 크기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방향이 없는 거죠. 방향이 없이 그냥 크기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마찬가지로 이제 같은 성분끼리만 곱하니까 A dot B나 B dot A나 뭐 결합 법칙, 분배 법칙 다 성립하게 됩니다.